드디어 이천이십오 년도 노인 일자리 사업 모집 공고가 보건복지부에서 오늘 발표되었습니다. 노인 일자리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신청 기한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보건복지부는 십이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인 노인공익활동사업, 노인역량활용사업, 공동체 사업단, 취업 알선형 참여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모집 시기는 각 지자체 여건에 따라 이미 공고를 한 곳도 있고 연장될 수도 있으니 각 지자체 또는 수행기관의 모집 기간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전국 공통 집중신청 접수는 올해 십이월에 실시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사업 예산은 이조 천팔백사십칠억 원으로 초고령 사회와 신노년 세대 등 다양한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는 올해보다 육만 팔천 개로 확대한 백구만 팔천 개가 제공됩니다. 다음은 보건복지부 보도 자료입니다. 국민행복 일자리, 노인 일자리 사업 신청하세요 라는 제목인데요. 십이월 이일부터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이천이십오 년 참여자를 집중 모집하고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역대 최대 규모인 백구만 팔천 개를 제공하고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예산은 이조 이백육십이억 원에서 이조 천팔백사십칠억 원으로 대폭 확대한다는 내용입니다. 저소득 노인 복지를 위한 노인 공익활동사업 일자리는 육십구만 이천 개로 확대하여 총량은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신노년 세대를 위한 노인 역량 활용사업 민간형 일자리는 십칠만 천 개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체 노인 일자리의 사십 퍼센트 비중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모집 유형은 노인 공익활동사업, 노인 역량 활용사업, 공동체 사업단으로 노인 공익활동사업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기초연금 수급자가 신청 가능하고 노인 역량 활용사업 및 공동체 사업단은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사업은 십이월 이일부터 전국 행정복지센터와 일자리 수행기관에서 방문이나 온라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노인 일자리 참여를 희망하는 어르신이 노인 일자리 상담 대표 전화인 일오사사 삼삼팔팔로 문의하면 발신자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일자리 수행기관으로 전화가 연결되어 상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방문 신청은 주소지 시군구 내의 행정복지센터, 노인복지관, 대한노인회, 시니어클럽 등 노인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노인 일자리 여기, 복지로 정부 이십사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참여자 선정은 소득 수준, 활동 역량 및 경력 등 선발 기준에 따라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이 되며 최종 선발 여부는 접수한 기관이 올해 십이월 중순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에 개별 통보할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 임을기 노인정책관은 보건복지부는 내년 역대 최대인 백구만 팔천 개의 노인 일자리를 제공하여 더 많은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라며 어르신들의 노년기 소득 보충과 삶의 만족도 증가, 우울감 개선, 의료비 절감 등 측면에서 의미 있는 노인 일자리 사업에 많은 어르신들이 참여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개요입니다. 목적은 노인이 일자리와 사회활동을 통하여 활동적이고 생산적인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함으로써 노인의 건강과 복지를 증진하는 데 이바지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규모 예산을 보면 백구만 팔천 개 자리가 제공이 되고 국비 이조 천팔백사십칠억 원이 투입이 됩니다. 수행기관은 전국 천삼백팔 개 기관인데요. 노인복지관 이백구십삼 개, 대한노인회 이백오 개, 시니어클럽 이백삼 개, 종합사회복지관 백팔십사 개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 유형 및 세부 내용을 보겠습니다. 첫째, 공공형 일자리인데요. 이는 노인 공익활동 사업으로 노인이 취약계층 지원 및 지역사회 공익증진 활동 등을 하면서 소득을 보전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대상은 기초연금 수급자 및 직역연금 수급자인데요. 올해 특기할 만한 것은 직역연금 수급자가 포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업량은 육십구만 이천 개 자리이고요. 월평균 근로시간은 월 삼십 시간, 세 시간씩 십 일 동안 일합니다. 보수 지원 내역은 월 이십구만 원, 평균 십일 개월을 근로합니다. 다음은 사회서비스형 일자리입니다. 노인 역량 활용 사업은 노인들의 숙련된 기술, 전문성 및 경험 등을 활용하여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인데요. 일부는 육십 세 이상도 가능합니다. 사업량은 십오만 육천 개 자리, 월평균 근로시간은 월 육십 시간, 보수 지원 내역은 월 칠십육만 천 원이고 주휴수당이 포함이 됩니다. 노인 역량 활용 선도 모델은 외부 자원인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한 사회서비스 분야 신노년 세대 맞춤형 일자리입니다. 대상은 육십 세 이상, 월평균 근로시간 및 보수 지원 내용은 사업 내용에 따라 상이합니다.
다음은 아이 돌봄 시범 사업인데요. 경력과 역량이 높은 신노년 세대를 아이 돌보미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저출생 위기 극복 일자리입니다. 대상은 육십 세 이상, 월평균 근로시간 보수 지원 내역은 서비스 종류 및 내용에 따라 상이합니다. 다음은 민간형 일자리입니다. 공동체 사업단은 노인에 의한 상품의 생산 판매 서비스의 제공 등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단인데요. 대상은 육십 세 이상, 월평균 근로시간, 보수 지원 내역은 참여자 일 인 기준 연 이백육십칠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해 줍니다. 취업지원, 취업 알선형은 취업을 원하는 노인에게 구인 구직에 관한 정보 제공, 상담, 교육 등을 지원하는데요. 대상은 육십 세 이상, 보수 지원 내역은 참여자 일 인 기준 십오만 원 또는 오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해 줍니다. 현장 실습 훈련 시니어 인턴십 지원 사업은 노인의 일자리, 현장 적응 및 직무 수행에 필요한 역량 개발 등을 위한 지원 사업입니다. 대상은 육십 세 이상, 보수 지원 내역은 참여자 일 인 기준 이백사십만 원인데 월 사십만 원 곱하기 육 개월 동안 지원합니다. 노인 친화 기업 기관은 고령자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적합한 직종에서 다수의 고령자를 고용하는 기업 지원입니다. 대상은 육십 세 이상, 보수 지원 내역은 최대 삼억 원 이내의 보조금을 민간 기업에 지원하는 형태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온라인 신청 방법입니다. 노인 일자리 온라인 신청 방법은 세 가지로 운영하는데요. 노인 일자리 여기 복지로 정부 이십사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정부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노인 일자리 사업은 정말 많은 어르신들의 커다란 관심사항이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도 소득이 부족한 어르신들에게는 대단히 큰 도움이 되고 있는 일자리 사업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인 일자리 사업도 신청을 안 하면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에서 제공해주는 대부분의 복지 사업은 신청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사업 새롭게 시행되는 내용 미리미리 알아보시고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신청 기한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도 노인 일자리 사업 모집 공고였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